복의 주체가 되시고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을 주시는 분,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가 복 때문에 한다면 기복신앙이 되겠지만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섬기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에게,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중심이 뭐냐? 바로 회막입니다. 그 회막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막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나타내는 것이 회막이죠. 그래서 이 회막을 다 만든 후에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드러내는 그 예식은 바로 거기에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한다는 사실. 아무리 회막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거기에 기름 부음이 없이는 거룩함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기름 부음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을 할 때에도 성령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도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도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게 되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일들, 모든 삶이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있기 위하여 항상 우리는 기도하고 또한 성령의 인쳐 주심과 기름 부음 주심을 믿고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 영적 나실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인 것입니다.